사랑하는 김국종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에서 볼일을 보고 내려가는 걸음에 괴산에 있는 화양계곡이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이 계곡에서 얼마 안 이렇게 초입에 조금 올라오면은 이 계곡 옆에 이 맑은 물이 흘러가고 있는 저 냇가의 주변에 이렇게 큰 바위가 하나 있는데 바위 위에 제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근데 바위 위에 보니까 이게 공룡의 발자국인지 아니면 바위가 무슨 약해져서 어떻게 파여져 나갔는지는 모르지만은 세월의 흔적이 여기 남아있는 것을 지금 보게 되어집니다. 수천 년 세월들이 역사가 흘러가면서 이 계곡을 흘러가는, 화양계곡을 흘러가는 수많은 물들에게 씻기고 깎이면서도 지켜진, 만약에 이것이 공룡의 발자국이라면은 백악기 시대에 살았던 짐승이 찍어놓은 그 발자국이 지금 여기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그 흔적으로 남아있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됩니다. 이 바위 옆에는 보면은 어떤 분이 이 계곡에 왔다가 지나가면서 쌓아 나왔는지는 모르지만은 조그만한 돌탑을 쌓아놓고 내가 여기 다녀갔다, 어, 내가 이 계곡에 왔다 갔다라는 흔적을 갖다가 남겨놓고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이런 흔적이야 세월이 지나가면은 금방 사라져 버리겠지만은 여기 이 거대한 바위 위에 찍혀있는 저 수많은 발자국들, 세월을 두고 역사를 두고 두고 두고도 어쩌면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도 변함없이 찍혀있을 그 흔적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김국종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바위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서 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역사 속에서 우리의 발자취가 어떠한 발자취로 남을 것인가? 내가 걸어간 흔적이 여기에 어떤 흔적으로 남을 수 있을 것인가를 심각하게 고민해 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이라는 이 삶의 흔적을 우리가 보내면서 여기 이렇게 찍혀있는 이런 자리를 봅니다. 이게 이러한 발자국들처럼, 이런 자국들처럼 우리도 역사 속에서 어떤 자취를 남기게 될 겁니다. 저기에 있는 저 작은 탑처럼 금방 역사 속에서 없어져 버릴 자취가 있을 겁니다. 죽고 난 후에 바로 잊혀져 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기에 찍혀있는 이 자국들처럼 수많은 역사를 지나가도 지워지지 않는, 흩어지지 않는 이런 흔적으로 여기에 남게 되어져 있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우리의 신비에도 어떠한 흔적을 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마치 이 바위라 하는 거대한 역사 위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뚝뚝 복음으로, 자유민주주의로, 애국하는 마음으로, 애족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자욱들을, 우리의 자취를, 흔적을 남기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발자국이 이게 백악기 시대의 공룡의 발자국이라면은, 음? 수천 년 역사가 지나고 난 후에도 제가 지금 이 자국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대한민국이라는 이 거대한 역사 앞에, 하나님의 역사 경영이라는 거대한 역사 앞에 우리가 어떤 흔적을 꾹꾹 남기면서 살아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치열하게 애국운동을 하고 복음운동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간 이 길에 대해 가지고 저들 또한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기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길을 한번 달려가 봅시다. 정말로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우리 앞에서 이 일을 위해 가지고 자기 생명을 걸고 달려가고 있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리더를 따라서 또 전국의 우리 모든 애국 동지들이 하나로 일어나서 대한민국이라는 이 거대한 역사 위에 애국운동의 아름다운 흔적과 자취를 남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가 있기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옛날 무심하게 지나갔던 이런 흔적들도 지금 바위 위에 찍혀서 남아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걸음이 남들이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좌파 사람들이 보기에는 공격에서 무너뜨려야 될 것처럼 보이는지 몰라도 우리가 걸어가는 그 걸음, 대한민국의 역사 위에, 하나님의 역사 경영 위에 아름다운 흔적으로 자취로 남게 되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어진 그 후에 나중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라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아름다운 상급으로 돌아오리라고 믿습니다. 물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잊지 아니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나라 사랑했던 우리 선조들이 나라를 위해서 일했던 여러 가지 흔적들을 우리는 여러 곳에서 많이 봅니다. 오늘 우리가 싸웠던 그 흔적도 이러한 흔적처럼 자취처럼 역사 속에 그대로 남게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길을 우리도 뚜벅뚜벅 여기 이 자취들이 걸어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정말로 이런 것처럼 여기에 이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